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바로 오늘 있었던 경기죠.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핫스퍼와 리버풀 에프씨 간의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삼십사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현재 토트넘 핫스퍼는 리그 오 위 자리를 지키고 있고 리버풀은 리그 칠 위 자리에 위치해 있지만 토트넘으로서는 한 경기가 모자란 리버풀이 잠재적으로 오십오 점, 두 경기가 모자란 브라이튼의 경우 오십팔 점까지도 승점을 쌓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잠재적으로는 토트넘이 칠 위, 팔 위 자리도 간당간당한 상황에 빠졌다고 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리버풀과의 경기는 최소한 무승부 이상의 결과를 거둬야만 하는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의 라이언 메이슨 감독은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 크리스찬 로메로, 에릭 다이어, 벤 데이비스, 페드로 포로, 피에르 에밀 호이베르, 올리버 스키프, 이반 페리시치, 데얀 클루셉스키, 해리 케인, 손흥민까지 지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거뒀던 쓰리백 라인업으로 다시 이번 경기에서도 나섰고, 지난 경기에서 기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살리지 못한 히샬리송 선수가 다시 벤치로 밀려나면서 데얀 클루셉스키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리버풀의 위르겐 클롭 감독은 알리송 골키퍼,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이브라히마 코나테, 버질 반다이크, 앤디 로버트슨, 파비뉴, 하비 엘리엇, 커티스 존스, 루이스 디아스, 모하메드 살라, 코디 각포까지 루이스 디아즈 선수가 무려 육 개월 만에 리버풀 선발 라인업에 복귀를 하면서 최근 리버풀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공격 조합으로 토트넘전에 나섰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토트넘 핫스퍼는 리버풀을 상대로 경기 처음부터 완전히 흐름을 빼앗겨버렸고, 그야말로 경기 시작과 동시에 사정없이 두드려 맞기 시작하면서 거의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처음부터 치명적인 찬스들을 많이 허용했는데요. 리버풀은 전반전 삼 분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가 시도한 얼리 크로스를 완전히 맨마킹을 벗어나 있었던 커티스 존스 선수가 침착하게 발리 슈팅으로 임팩트를 가져가면서 선제골을 기록했고, 이어서 전반전 오 분 코디 각포 선수의 cutback 패스를 이어받은 루이스 디아즈 선수가 완벽한 마무리로 추가골을 기록, 전반전 십오 분에는 크리스찬 로메로 선수가 박스 안에서 코디 각포 선수에 대한 태클이 반칙으로 선언이 되면서 모하메드 살라 선수에게 세 번째 골을 허용하는, 지난 뉴캐슬전 이십 분 만에 다섯 골을 허용한 대참사의 악몽이 다시 살아나는 듯한 역대급 최악의 경기를 또다시 펼치는가 싶었지만 토트넘 선수들은 세 골을 허용하고 나서는 자신들의 흐름으로 분위기를 가져오면서 리버풀을 몰아쳤고, 이반 페리시치 선수의 크로스를 이어받은 해리케인 선수가 통렬한 발리 슈팅으로 만회골을 터뜨리면서 삼 대 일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사실 토트넘 핫스퍼는 해리케인 선수의 골 장면 외에도 손흥민 선수의 두 번의 찬스가 반다이크 선수의 선방과 골대에 막히는 등 불운이 따랐고, 후반전 재정비에서 나올 리버풀에게 이 점 차이라는 점수 차이는 너무나도 커 보이는 것이 사실이었는데요. 그리고 손흥민 선수는 후반전에도 골대를 맞히면서 오늘은 정말 안 되는 날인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들었지만 칠십칠 분 순간적으로 다시 수비 뒷공간을 파고든 손흥민 선수는 침착한 마무리로 알리송 골키퍼를 뚫고 득점을 터뜨리면서 이 대 삼의 스코어를 만들었고, 정말 부진하다고 온갖 욕을 먹었던 시즌이었지만 마침내 자신의 리그 십 호 골 득점을 달성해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 핫스퍼는 구십삼 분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으로부터 마지막 히샬리송 선수의 극장골이 터져나왔는데, 토트넘 핫스퍼는 구십사 분 디오고 조타 선수에게 극장골을 또 얻어맞으면서 정말 다 잡았던 경기를 놓치는 최악의 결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팀 전체적으로 밀리는 경기 속에 사실 볼터치 횟수 자체를 그리 많이 가져갈 수는 없었고 대신 상대의 높은 라인을 후벼파는 움직임들을 수차례 보여주면서 득점에 근접한 상황도 수차례 연출하는 등 움직임 자체는 좋았던 경기였는데 사실 운만 좋았다면 해트트릭도 가능했을 만큼 손흥민 선수의 위협적인 장점이 정말 잘 발휘가 된 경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손흥민 선수는 오늘 경기에서 득점을 포함 뛰어난 활약으로 평점 칠 점대의 점수를 부여받으면서 오늘 경기를 마쳤습니다. 오늘 경기 토트넘 핫스퍼와 리버풀 간의 프리미어리그 경기에 대한 토트넘 현지 팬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다른 사람들도 잘못이 있기 때문에 난 그를 지목하고 싶진 않지만 에릭 다이어와의 계약은 즉시 해지하길 바란다. 구일일에 전화해라. 끔찍한 수비진, 보드진, 그리고 선수들까지 공격부터 수비까지 이 클럽은 모든 것이 엉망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치는 여전히 집에 앉아있다. 난 그가 첼시로 가길 바란다. 적어도 팬들은 그를 지지할 것이다. 스퍼스의 팬이 되는 것은 분명 어려울 것이다. 겨우 십오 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삼 대 영으로 지고 있다. 뉴캐슬에서 일어난 일에 재현이 준비되어 있다. 여기서 한 골을 더 먹으면 토트넘 핫스퍼가 아스톤빌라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토트넘 팬들은 이미 안필드를 떠났다. 난 그들을 비난하지 않을 것이다. 이 선수들은 토트넘 셔츠를 입기에 적합하지 않다. 그들을 버려라. 몇 명의 유스 선수들에게 기회를 줘라. 최악이다. 스퍼스 팬으로서 부끄럽다. 난 천구백팔십 년부터 그들을 응원해왔다. 다니엘 레비는 나가야 하고 솔직히 말해서 대부분의 팀이 나가야 한다. 콘테가 옳았다. 선수들은 열정을 가지고 경기하지 않는다. 우리는 오늘 또 다른 환불을 받는 건가? 구단은 그냥 다음 홈경기를 위해 문을 열어두는 편이 나을 것 같다. 그리고 우리는 또다시 감독의 대행의 대행을 해고하고 감독의 대행의 대행의 대행을 고용할 것이다. 끔찍하다. 이런 일이 한번 일어나게 하는 것도 나쁘지만 몇 주 안에 두 번 발생한다. 선수들의 자부심은 어디에 있는가? 난 더 이상 다이어가 이 팀에서 경기하는 것을 볼 수가 없다. 우리 모두는 경기장에서 에릭 다이어 아웃을 외치고 어떻게든 그가 이 팀을 위해 뛰는 것을 막아야 한다. 등등 많은 토트넘 핫스퍼 팬들이 오늘 경기 팀의 부진한 수비력에 대해 정말 엄청난 분노를 쏟아냈고 다니엘 레비 회장, 에릭 다이어 등 대표적으로 토트넘 팬들이 엄청난 비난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또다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정말 오늘 경기는 토트넘 핫스퍼의 십오 분 이후 경기력 자체가 리버풀에게 결코 뒤처지지 않았었기 때문에 초반에 집중을 못해서 많은 골을 내준 것이 정말 너무나도 아쉬운 경기였는데요. 토트넘으로서는 다음 시즌에는 사 위에 도전하려면 수비수의 영입은 필수라는 것을 이제는 좀 깨달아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